안녕하세요. 충격적인 이야기 오늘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길에서 주인을 알 수 없는 거액의 현금이 든 지갑을 주웠다면 여러분은 어떤 결정을 내릴까? 십육 세 소년 라미, 라미는 실제로 이런 상황에 직면했다. 해외 매체 인스파이어 모어에 따르면 지난 구월 십이일 라미는 학교에서 집으로 돌아가던 중 길에서 지갑을 발견했다. 그가 주운 지갑에는 놀랍게도 현금 만 달러, 한화 약 천백만 원가 들어있었다. 라미는 지갑 속을 살펴보며 주인의 연락처를 알아내려 했지만 어떤 정보도 찾을 수 없었다. 이런 경우 어떤 사람들은 돈을 가지라는 뜻으로 받아들이겠지만 라미는 부모님께 전화해 상황을 알렸다. 그리고 지갑을 돌려주기 위해 산타바바라 경찰서로 갔다. 라미는 자신의 결정에 대해 지역 뉴스 매체에 다음과 같이 말했다. 저는 그렇게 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지갑의 주인을 찾아내는 일은 제 역할이 아니죠. 그렇게 큰 돈을 가지고 있다가 잃어버리기라도 한다면 곤란해졌을 겁니다. 저는 지갑을 주인에게 제대로 돌려주고 싶었어요. 경찰서는 라미의 정직함에 감동해 페이스북에 나쁜 소식들로 가득 찬 세상에서 긍정적인 이야기를 공유하게 되어 기쁘다는 글과 함께 사연을 올렸다. 페이스북은 순식간에 네티즌들의 댓글과 좋아요 공유하기로 가득 찼다. 라미를 개인적으로 알고 있는 지역 주민은 아들을 정직한 젊은이로 키운 라미의 부모에게 찬사를 보내기도 했다. 그의 부모는 올바른 일을 한 아들을 대견해하며 자랑스러워했다. 그렇다면 지갑 주인을 찾았을까? 다행히 경찰은 주인을 찾아 지갑을 돌려줄 수 있었다. 주인은 지갑을 차 위에 놓고 차를 몰고 가다가 잃어버린 것 같다고 설명했다. 라미 덕분에 지갑을 찾은 주인은 그의 선행에 진심으로 고마워하며 백 달러를 사례금으로 전달했다. 라미의 정직함에 감사한 사람은 지갑 주인만이 아니었다. 페이스북에는 정직하고 사려 깊은 소년 라미를 칭찬하는 글이 넘쳐났다.